제가 최대한 빨리 어제 바로 오후 2시에 선고하고 바로 법정 구속이 되셔가지고 오늘 제가 최대한 빨리 바로 접견 신청을 해서 지금 접견을 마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좀 담담히, 네, 좀 그런, 물론 뭐 힘드시겠지만 저한테는 좀 이렇게 담담하게 말씀하셨고 저희도 지금 오늘 바로 상고장은 아마 접수를 했을 겁니다. 상고장 접수해서 상고심에서는 그 항소심에서의 어느 그 증거 채택들 그리고 법리 오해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다투면서 상고심에서 파기환송을 받을 수 있도록 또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판결 이후에 많은 분들께서 정말로 좀 분노하시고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이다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셨습니다. 한 10개월 넘게 항소심 재판이 진행되면서 변호인 측에서 그렇게 많은 주장을 했었고 유동규의 진술을 하나하나 반박하는 내용들, 유동규의 진술이 허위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박태선의 증인신문에서의 거짓말, 그리고 유동규의 통화 기록에 대해서도 거짓말을 하고 한 부분들이 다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유동규의 진술이 구체적인 신빙성이 있다. 단지 그렇게만 판단한 것 자체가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백강진 부장이 뭐 신숙희 대법관의 남편이고, 조희대가 제청해서 윤석열이 임명한 그 신숙희 대법관의 뭐 남편이고 하기 때문에 뭐 그런 정치적인 판단을 했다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좀 아쉬운 부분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 그런 의혹을 받고 있으면은 오히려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자세히 좀 기록들을 파악을 해서 좀 판결을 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하나하나 좀 드릴 말씀들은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상고심이 진행되기 때문에 재판 관련된 부분은 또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중간중간 이슈가 있을 때마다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해서 저희 이제 변호인단이 계속해서 좀 접견을 하면서 좀 향후 대응 방안이라든지 그리고 또 판결문을 아직 못 봐가지고 판결문이 나오면은 판결문을 좀 분석을 해서 상고심에서 잘못된 판결에 대해서 좀 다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 상황에 따라서 상고심에서도 상당한 어떤 그 검찰 측과 법리적인 다툼이 예상되기 때문에 부분까지도 하나하나 앞으로 진행 내용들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선고 결과를 듣고 나니까 다들 마음도 상당히 춥고 힘든 하루였습니다. 네, 좀 더 힘내서, 네, 추운 날씨지만 조금 더 힘내서 더 이 정치검찰들 해체 그리고 윤석열 파면을 더 외치면서 사법정의가 살아나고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